안녕하세요, 은지 씨. 오늘 날씨가 춥네요.
현우 씨, 안녕하세요. 네, 지금 눈이 오고 있어요.
네, 올해는 눈이 많이 와요. 은지 씨, 이번 주에 바빠요? 괜찮으면 우리 같이 영화 보러 갈까요? 월요일 어때요?
월요일에는 일을 해요.
몇 시에 일이 끝나요?
오후 8시에 일이 끝나요.
아, 그 시간은 너무 늦어요.
토요일에는 일을 안 해요.
좋아요. 그럼 토요일에 영화 볼까요?
네, 그런데 몇 시가 좋을까요?
오후 2시쯤 어때요?
오후 2시에는 테니스를 칠 거예요. 4시는 어때요?
4시에는 제가 바빠요. 저녁은 어때요?
저녁에는 바쁘지 않아요. 오후 6시 어때요?
좋아요. 어떤 영화를 볼까요? 무서운 영화 어때요?
좋아요. 저는 무서운 영화를 좋아해요.
좋아요. 토요일에 만나요.